아, 맹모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무한의계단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무한의계단 설날 이벤트가 진행된 날입니다. 삼월 삼일까지 진행이 됐는데 오늘 과연 어떤 이벤트들이 있을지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러면 바로 설날 이벤트 보도록 할게요. 여기 New Year가 있어요. 음, 또 스토리가 있구만. 근데 왜 브금이 안 나오지? 아, 내가 브금을 껐구나. 아, 치명적이다. <clears throat>
허허, 다칠 수 있으니 조심히 뛰거라.
스승님, 바깥은 너무 신기해요.
속세를 무서워해서 걱정했더니 그렇지 않아서 다행이구나.
스승님, 스승님, 여기 와보세요.
허, 무슨 일이더냐?
여기 작은 용이 쓰러져 있어요.
아, 모습을 보아하니 청룡인데 왜 용의 호수가 아닌 이곳에 떨어져 있는 거지?
기운 차릴 수 있게 도울 방법이 없을까요?
그럼 도전하기 버튼을 눌러 하늘 꼭대기에 있는 여의주를 가져와 주겠니?
계단 오르는 건 식은 죽 먹기죠.
구름은 그냥 계단과 다르게 밟는 순간 점점 사라지니까 빠르게 올라가야 한단다. 그리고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빨리 사라지니 주의하렴.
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요런 스토리였고요. 자, 그러면 우리 청룡을 위해서 여의주를 구하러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아, 저기 여의주 조각이 있네. 오, 계단이 막, 오! 오, 이렇게 계단이 사라집니다.
구름은 그냥 계단과 다르게 밟는 순간 점점 사라지니까 빠르게 올라가야 한단다.
자, 이러면 좀 빨리 올라가 줍시다. <clears throat> 근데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까 무섭다. 어, 뭐야? 끝났네? 어, 스테이지 투. 오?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랍쇼 랍쇼 얼랍쇼 끼리빵까 뿔라뽕? 이게 뭔 일이래? 자, 스테이지 오. 스테이지로 올라가면 더 많이 보상을 주나? 자, 일단 다 올라가면 네 개를 줬거든요, 방금. 이번엔 몇 개를 줄지? 어, 못 봤다. 서른네 개인데 서른여덟 개, 또 네 개를 줬네요. 뭐지? 스테이지 십일. 어? 뭔가 바뀌었다. 여긴, 어? 아! 아! 주황색 구슬. 아, 봤어야 됐는데. 어, 광고 보고 두 배 받기 써주고 백이십 개 모았습니다. 일단 사장님, 여의주를 이만큼 가져왔어요.
허허, 고생이 많았구나. 그럼 여정 떠나기 버튼을 눌러 보드게임에 들어간 뒤 이동하기 버튼을 눌러 다시 움직일 준비를 하자꾸나.
청룡의 상태는 괜찮은가요?
일단 응급처치를 해놓았단다. 아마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일어날 거야.
자, 여정 떠나기. 이게 뭐야? 이동하기. 한 번 이동하는데 백 개 들어가는데요? 오, 주사위 게임 같은 건가봐. 자, 여의주를 터치해 힘을 불어 넣어줍시다. 으아! 넉 사. 광고보호 여의주 선택. 굳이 할 필요 없죠?
도깨비 발판. 무서운 도깨비를 만났어. 도망가자. 뒤로 네 칸 이동. 차씨! 차씨! 얼탱이가 없네. 자, 일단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까지가 있네요. 한번 꼭대기까지 올라가 봅시다. 자, 다시 스테이지 일이고요. 자, 파란색 여의주. 저건 여섯 개를 준다. 다음은 보라색. 보라색은 네 개를 주고요. 무슨 말 주는 게 다릅니다. 아, 아까 전에 그 노란 색깔 먹었어야 되는데. 어? 나왔다. 노란 색깔 나왔습니다. 핫! 와, 이거는 여덟 개 많이 준다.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모아줘야 되겠다. 근데 이거 근데 은근히 재료 모으기가 쉽지가 않네요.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 벌써 막 수백 개 모았을 텐데 벌써. 중간에 게임 계속 멈추니까 많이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 아, 무지개색도 나와요? 와! 무지개색 먹고 싶은데? 지금까지 무지개색 한 번도 안 나오긴 했거든요? 와, 네. 이번 설날 이벤트 진짜 준비 많이 했다. 지금까지의 무한의계단 설날 이벤트 중에서 제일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맵도 그렇고 브금도 그렇고, 그죠? 아, 요즘 무한의계단 업데이트가 기대가 많이 된다니까요. 저번에 그 별빛전쟁, 아, 별빛전쟁 업데이트 너무 감동이었잖아, 그죠? 아, 그거 생각하면은 앞으로 무한의계단 업데이트가 진짜 너무 기대돼요. 십사. 어? 뭐야? 아, 벌써 구름이 사라진 거야? 얼마나 서 있었다고? 와, 난이도 진짜 어려운데요? 아, 근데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한 판 죽을 때마다 나오는데? 이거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왜 한 판 죽을 때마다 나오는 것 같지? 버그인가? 아, 일단 한번 해보죠. 이번에도 만약에 죽었는데 광고가 나왔다? 나 가만 안 있어. 어? 나 무한의계단 저격할 거야. 아, 까비. 와! 이거 뭐야? 개발자님, 이건 아니죠? 한 번 죽을 때마다 광고 나오는 건 아니죠? 한번 일반 계단 올라가는 것도 광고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일반은 안 나오네. 일반 게임은 바로 광고가 안 나옵니다. 그 말은 뭐다? 의도한 거다. 이벤트에서는 광고가 한 번 죽을 때마다 나오게 그렇게 설계를 해놨네요. 와, 너무하네. 물론 무한의 계단이 이제 사실 현질을 할 게임은 아니니까 이렇게 수익을 뽑아내는 거 이해는 하는데, 아, 너무 노골적인데. 와, 무지개다! 와, 무지개! <laughs> 와, 와, 또 무지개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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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아, 무지개 먹으니까 바로 지금 이백칠십칠 개까지 모았습니다. 이 맛이구만. 이게 무지개구만. 마치 뽑기 하는 것 같아. 게임 가챠 하는 느낌이야. 좋은 거 나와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와, 또 무지개! 또 지개, 또 지개! 가자!
나이스. 바로 삼백오십일 개. 이러면 두 배 찬스 하면은 칠백 개 아니야. 오졌다. 오케이, 금색. 금색도 좋아요. 나쁘지 않죠? 아! 아! 와, 잠깐 그거 어? 망설였다고 이렇게 떨어져 버리네. 자, 일단 광고 보고 두 배 받기. 한 번에 칠백 개 뭐야? 자, 그러면 이제 천삼백 개까지 모았습니다. 주사위를 무려 열세 번이나 굴릴 수 있게 됐어요. 자, 바로 주사위 굴려봅시다. 가자! 여의주를 터치의 힘을 이웃! 두이! 가자! 어, 코인 감사요. 자, 가자! 두이! 그냥 가. 아쉽지 않아. 하! 석삼! 가자! 어, 예. 근데 이건 뭐야? 뼈같이 생긴 건 뭐죠? 일단 아직 안 밟았는데 계속 가볼게요. 넉사! 오예! 좋았어. 가자! 다섯, 오, 요! 앞으로 쭉쭉 가는 거야. 오! 어, 여기서 보상을 바로 받아버리네. 청룡 펫을 얻었습니다. 중간 발판. 후! 중간 지점까지 왔네. 잠깐 쉴 거야? 어? 아, 근데 청룡이 말을 하네? 이러면 청룡을 어떻게 더빙해야 되는 거지?
여긴?
스승님, 청룡이 깨어났어요.
호! 정신이 드는 게냐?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청룡이라 합니다. 원래 값진 연을 맞이하여 용의 호수로 가는 길이었는데 기뻐서 급하게 따라가다 그만 힘을 잃어버리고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아진 거로구나.
죄송하지만 두도사님, 저를 도와주실 수 있으신지요? 제가 용의 호수에 도착하지 않으면 세상이 흘러가지 않을 겁니다.
당연하지. 어차피 첫 번째 여행 목적지는 영의 호수였는걸.
세상을 위해 움직이는 게 도사들이니 걱정하지 말고 안전하게 데려다 주마.
감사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자, 계속 이동을 해볼게요. 하얏! 와우! 다섯, 오 너무 좋구요. 와우, 선물 상자도 다 밟고 가네. 자, 한 번 더. 와우! 또 다섯, 오. 좋았다. 예후! 계속 가는 거야. 두, 이. 어? 이거, 아, 이거 도깨비 걸리는데? 도깨비 한번 밟아보죠. 네 칸 이동. 하지만 상자 먹었죠? 오히려 좋아. 가자. 한 일. 오케이. 상자 먹고 한 번 더. 넉 사. 둘, 셋, 넷. 다음은 완전 도깨비 밭이다. 가자. 넉 사. 아이고, 무조건 뒤로 네 칸 이동이다. 자, 다시 한 번 더. 아, 잠깐만, 이거 이것도 도깨비인데? 아, 이거는 광고를 보고, 아, 오까지가 최대네요. 오로 갑시다. 이거 한자 모르면 이거 여러분들 못 누르겠는데요? <laughs> 다섯 오로 갈게요. 셋, 넷, 다섯. 마지막! 얍! 넉 사! 좋아요. 아, 거의 다 왔는데. 자, 이러면은 이백 개 정도만 모아서 다시 옵시다. 자, 바로 도, 돌파해 볼게요, 요거. 합. 와우! 바로 넉사.
유후! 꼬마 승려 캐릭터까지 얻어버렸다. 첫 번째 여정 완료. 청룡의 모습이 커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을 조금 회복했어요.
힘을 조금이라도 되찾는 걸 보니 다행이구나.
그러면 이제 막 요괴들도 무찌르고 날 수 있는 거야?
아직 그건 힘들 것 같아요.
아쉽다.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자, 갈 길이 머니까 다시 가자꾸나.
두 번째 여정 시작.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여정을 클리어해 나가야 되네요. 보니까 여기 보상이 하나 더 있죠? 여기 모닥불이 있으니까 여기 갈 때마다 캐릭터나 이런 거 받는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무한의계단 설날 이벤트 가볍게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굉장히 또 스토리텔링이 재밌네요. 재밌는데 아따 선생님 이거 한 판 끝날 때마다 광고 나오게 한 거 너무한 거 아니요? 어? 이거 진짜 너무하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밍모는 다음에 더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